안녕하세요, 튼튼팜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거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 몇 년 동안은 꾸준하게 화학비료 위주로 거름을 주었었는데, 화학비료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유기물 비료와 혼합을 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올해는 유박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렇다고 유박 단독으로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요. 유박과 더불어서 화학비료도 적절하게 추가를 해서 거름을 주었습니다. 유박 비료는 농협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1년 동안 발효가 된 유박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는 농가분들은 보조도 조금 해주기 때문에 아주 부담 없는 가격으로 유박 거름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박거름은 비에 맞아서 풀어져야지 그 비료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조금 일찍 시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 2월 중순경이나 말경에 해주시면 좋고, 조금 더 빠른 시기에 해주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늦가을에 잎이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나무가 동면에 들어갈 때 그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박거름은 일단 유기질 비료이기 때문에 땅 지력 향상에 매우 도움을 주는 비료이고요. 그리고 속효성 비료와는 다르게 완효성 비료로서 서서히 거름기가 나타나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인 블루베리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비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유박거름 시비를 한 다음에 이렇게 비를 몇 번 맞추게 되면 펠렛 모양으로 뭉쳐있던 유박거름들이 이렇게 풀어지게 되고요. 이렇게 풀어지면서 거름 성분이 발효가 되는 비료가 유박 비료고요. 질소질이 다량 함유가 되어 있는 비료이기 때문에 나무 성장에도 매우 좋고, 유기물 비료라서 다양한 미량 요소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블루베리 농장에 유기물 비료가 필요할 때는 저는 유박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혹 유박거름을 사용하게 되면 나중에 동해를 입지 않나 그렇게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제 경험상으로는 동해 피해를 입은 적은 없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하얗게 발효가 잘 된 유박거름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 확실히 발효가 잘 된 유박거름은 약간 막걸리 발효된 것 같은 기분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사과나 감귤, 단감, 복숭아 이런 것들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비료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성목 같은 경우에 세 움큼이나 네 움큼 정도 넉넉하게 주는 편이고, 유박비료와 더불어서 비료 효과가 다소 지속적으로 잘 나타나는 엔텍이라는 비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기물 비료와 화학 비료를 적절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확실히 엔텍 비료와 같은 경우에는 수입이 되어서 오는 비료이기 때문에 보기에도 조금 고급스럽게 보이는 것 같고요. 엔텍 비료도 비에 맞으면 잘 풀어지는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가루 입자로 잘 풀어져서 흡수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우연히 엔텍 비료를 알게 되어서 꾸준히 사용하고 있고 지금 만족하고 있고요. 가격은 일반 비료에 비해서 조금 가격이 더 나가지만 그만큼 기능성이 뛰어난 비료라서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농사를 지을 때 어떤 비료를 선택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과 헷갈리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저는 질산칼슘이라는 화학비료도 적절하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비료 특징은 물에 정말 잘 녹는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래서 잎이 잘 나야 되고 열매가 커져야 되는 요즘 시기에 비오기 전날 뿌려주고 있고요. 일단 비를 맞게 되면 바로 녹아서 흡수가 너무 잘 되기 때문에 항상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